안녕하세요. 그때는 그랬지입니다. 열 번째 이야기로 오늘은 우리 모두의 기억 속에 따뜻하게 자리 잡은 특별한 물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도시락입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새벽에 일어나 정성스럽게 도시락을 싸주시던 어머니의 모습을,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면 친구들과 모여 앉아 뚜껑을 열던 그 설렘을, 반찬을 서로 나누어 먹으며 웃음꽃 피우던 그 시간들을. 그 시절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 용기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가족의 사랑과 정성, 그리고 그 시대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특별한 존재였지요. 오늘은 그 작은 도시락 속에 담겨있던 어머니의 사랑과 우리의 추억, 그 시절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 시절, 우리 집에서는 매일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부엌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아직 어둠이 차에 가시지 않은 시간. 어머니는 벌써 일어나 도시락 준비를 시작하셨죠. 아이고, 벌써 다섯 시네. 밥 해야지. 어머니의 혼잣말이 부엌에서 들려왔어요. 아버지의 도시락, 그리고 학교에 다니는 자식들의 도시락까지. 어머니는 매일 아침 여러 개의 도시락을 정성스럽게 준비하셨죠. 밥을 짓는 냄새, 반찬을 만드는 소리, 그리고 가끔 들리는 어머니의 한숨, 그 모든 것이 우리 집의 아침 풍경이었어요. 어린 마음에도 어머니가 얼마나 고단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때는 그저 당연한 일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엄마, 오늘 반찬 뭐예요? 아침에 일어나 부엌으로 향하면 어머니는 이미 도시락을 거의 다 싸고 계셨어요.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죠. 오늘은 계란말이랑 멸치볶음, 그리고 어제 저녁에 먹고 남은 불고기 조금 넣었어. 그 시절에는 냉장고도 지금처럼 크지 않았고 식재료도 풍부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는 한정된 재료로 매일 다른 반찬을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때로는 전날 저녁에 먹고 남은 반찬을 활용하기도 하셨고, 계절마다 나오는 채소로 새로운 반찬을 만들기도 하셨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어머니가 도시락 반찬을 준비하실 때 항상 맛을 보시던 모습이에요. 간이 딱 맞는지, 아이들 입맛에 맞을지 걱정하며 한 번, 두 번 맛을 보시곤 했죠. 그 모습에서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도시락을 싸는 일은 단순히 음식을 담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나의 예술이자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죠.
어머니는 도시락 속 밥 위에 검은 깨를 뿌리거나 작은 김 조각을 올려 장식하시곤 했어요. 계란말이는 반듯하게 썰어서 도시락 한쪽에 가지런히 놓고 다른 반찬들도 색깔과 모양을 고려해 예쁘게 담으셨죠. 그 작은 도시락 속에서도 어머니의 미적 감각과 정성이 빛났어요. 이건 네가 좋아하는 멸치볶음이고 이건 비타민 많은 시금치나물, 골고루 먹어야 해. 어머니는 영양 균형까지 생각하셨어요. 단백질, 비타민, 탄수화물. 지금처럼 영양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던 시절에도 어머니는 본능적으로 자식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고려하셨던 거죠. 특히 시험 기간이나 중요한 날에는 도시락에 특별한 반찬이 들어있곤 했어요. 소시지나 작은 떡갈비, 혹은 귤이나 사과 같은 과일 한 조각. 그런 날의 도시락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죠. 오늘은 시험이니까 머리 좋아지는 거 넣어줬어. 어머니의 그 말에 정말 머리가 좋아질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도시락이 정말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가끔은 도시락 속에 작은 쪽지가 들어있기도 했어요. 시험 잘 봐. 오늘도 힘내 같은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한마디가 주는 위로와 힘은 정말 컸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작은 쪽지에 어머니의 마음이 가장 잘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도시락을 싸주시던 어머니의 손은 거칠고 투박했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 가족을 위해 일하시던 손, 찬물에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집안일을 하느라 굳은 살이 박힌 손, 그 손으로 정성스럽게 싸주신 도시락이었기에 더욱 특별했던 것 같아요. 엄마, 저 이거 안 먹어요. 어릴 때는 도시락 속 반찬 중 싫어하는 것이 있으면 투정을 부리기도 했어요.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한숨을 쉬시며 다른 반찬으로 바꿔주시곤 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이셨는지 그때는 몰랐으니까요. 학교에서의 점심시간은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었어요. 종소리가 울리면 모두가 자기 자리에서 도시락을 꺼내들었죠. 야, 오늘 뭐 싸왔어? 친구들과 도시락 뚜껑을 열며 나누던 대화가 생생하게 기억나요. 각자의 도시락에는 그 집만의 특색이 담겨 있었어요. 어떤 친구의 도시락에는 항상 김치가 많이 들어 있었고, 또 어떤 친구의 도시락에는 늘 계란찜이 들어 있었죠.
이거 먹어봐. 우리 엄마가 만든 건데 진짜 맛있어. 친구들과 반찬을 나누어 먹는 것은 그 시절의 특별한 문화였어요. 내가 좋아하는 반찬을 친구에게 주고 친구의 도시락에서 맛있어 보이는 반찬을 얻어먹고 그렇게 서로의 도시락을 나누며 우정도 함께 나누었죠. 가끔은 도시락을 깜빡하고 안 가져온 친구도 있었어요. 그럴 때면 모두가 조금씩 나눠주어 그 친구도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나눔이야말로 진정한 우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우리 엄마가 너 주라고 특별히 많이 싸주셨어. 어머니들은 종종 자식의 친한 친구를 위해 반찬을 조금 더 싸주시곤 했어요. 그런 작은 배려와 사랑이 도시락을 통해 전해졌던 거죠. 어머니의 사랑은 자식뿐만 아니라 자식의 친구들에게까지 퍼져나갔어요. 점심시간이 끝나면 모두가 도시락을 씻으러 수돗가로 향했어요. 차가운 물에 도시락을 헹구고 물기를 털어내는 그 시간도 친구들과의 추억이 되었죠. 가끔은 장난을 치다가 물을 튀기기도 하고 도시락을 떨어뜨려 당황하기도 했어요. 그 모든 순간이 지금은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빈 도시락을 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또 다른 추억이었어요. 도시락을 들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걷던 그 길이 참 정겹게 느껴져요. 야, 내일은 소풍이니까 도시락 맛있는 거 싸달라고 해. 소풍 전날이면 친구들과 이런 대화를 나누곤 했어요. 소풍날 도시락은 평소보다 더 특별했거든요. 어머니들은 소풍날만큼은 더 정성을 들여 도시락을 준비해 주셨죠. 김밥, 유부초밥, 떡갈비, 과일. 평소에는 볼 수 없던 진수성찬이 도시락 속에 가득했어요. 집에 도착하면 어머니는 항상 도시락통부터 확인하셨어요. 다 먹었니? 반찬 남긴 거 없어? 어머니의 그 질문에는 자식이 밥을 잘 먹었는지 걱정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도시락을 깨끗이 비워오면 어머니는 기뻐하셨고, 반찬이 남아있으면 이건 왜 안 먹었어? 하고 물으셨죠. 가끔은 친구에게 반찬을 나눠줬다고 말씀드리면 어머니는 그래? 다음에는 더 많이 싸줄게 하고 웃으셨어요. 나눔의 가치를 자연스럽게 가르쳐 주신 거죠. 빈 도시락통은 어머니가 깨끗이 씻어서 다음 날을 위해 준비해 두셨어요. 그 시절에는 지금처럼 일회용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의 도시락통을 오랫동안 사용했죠. 오래 쓴 도시락통은 모서리가 닳고 뚜껑이 잘 닫히지 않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 도시락에는 특별한 추억이 담겨 있었어요. 이 도시락통, 네 언니가 쓰던 건데 이제 네가 써. 형제자매가 많은 집에서는 도시락통도 물려 쓰는 경우가 많았어요. 언니나 오빠가 쓰던 도시락통을 물려받으면 처음에는 조금 서운하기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다 소중한 가족의 역사였던 것 같아요. 세월이 흘러 이제는 도시락 문화도 많이 변했어요. 학교에서 급식을 먹게 되면서 도시락을 싸가는 일이 줄어들었고 회사에서도 구내 식당이나 외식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죠. 편리해진 것은 분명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도시락은 단순한 음식 용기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가족의 사랑과 정성이 담긴 특별한 매개체였죠. 어머니가 새벽에 일어나 준비해주신 도시락, 그 속에 담긴 다양한 반찬들, 친구들과 나누어 먹으며 쌓았던 우정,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지금도 가끔 도시락통을 보면 그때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라요. 새벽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시던 어머니의 모습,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나누어 먹던 친구들과의 추억, 빈 도시락을 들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 그 모든 기억이 마치 오래된 사진처럼 마음속에 남아있어요. 그때는 그랬습니다. 작은 도시락 속에 온 가족의 사랑과 정성이 담겨있던 그 시절. 어머니의 투박한 손길로 정성껏 싸주시던 도시락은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었고 가족의 유대를 강화하는 중요한 매개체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시락 추억은 어떠셨나요? 어머니가 특별히 싸주시던 반찬이나 친구들과 나누어 먹던 기억, 또는 도시락과 관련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이 다른 분들에게도 따뜻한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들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부모님께 안부 전화 한 통 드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통화 속에서 어머니가 싸주시던 도시락 이야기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다음에도 그때는 그랬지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는 정말 그랬습니다.